옷도 벗어버렸어. 옷은 입고 와야지. 감기 오면 어쩌려고.
이제 해도 돼요?
어, 해봐. 저걸로 해봐.
네.
이걸로 여기서 이 안에서 흘리면은 할머니가 싫어해, 좋아해. 안 흘리고, 안 흘리고 조금씩 해.
싫어요.
너는 조금씩. 너는 조금씩. 그만큼씩 해. 보기보다 무서워. 이쁘게 해서.
흘리면 안 돼, 성우야.
어. 아이, 잘하는데.
오.
내 보면 안 돼요?
잘하는데. 어, 조심해서 하면 돼. 아이고, 소리는 소리가. 누가 그 긁어먹는. 와, 우리 성우가 할머니 좋아.
네? 다 이거 도와줄게요.
우리 거 다 하고 도와줄 거야, 해야지.
했어!
됐어?
네.
할머니가 못 들었나 봐. 올라 그래. 가서 말하고 와.
신발. 나 해줘!
가서 말하고 와. 아지! 성우가 말한 소리 들었어?
안 들었어.
빨리 말해, 인자.
이거 해고, 할머니 도와줄게요.
우리 거. 오, 고맙네.
이거 시원하죠, 근데. 나,
그러지? 응.
으쌰.
자, 벗어봐. 와, 아주 용감.
대박 나니 더지.
대박 잘하는데, 진짜.
내가 좋아. 야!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할머니가 그러던데.
엄마 고마워.
에이.
그만해라고! 너 또 긁기만 해봐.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돌아가.
비상사태.
어, 여기 너, 여기 너.
오, 오,
엄마 도와주세요. 해야지. 그럴 때는.
오.
동해, 인자 조금씩 갖고 와. 나도 힘들다.
벌써.
응? 여보세요. 발 밟지 말고. 자, 됐어.
됐어요. 이뻐.
어, 담아.
반짝반짝해서 보자.
어, 너는, 너는 많이씩 하지 마.
우.
이건 내가 가져야지. 이거 내가
뭐 기념으로 갖고 싶어?
너? 어. 이건 섹시 아이가 봐야지. 자,
너 왜 그거 엎어놓아갖고 그러냐? 어?
고양이 게 제일 좋아.
이쁘게 하라 그러잖아.
이 이쁘게 했는데 조절이 떠줘도.
응?
조절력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응.
<laughs>
이게 콩이가 굴러갔다냐.
응. 그냥 콩이 넘어가 버렸어.
아.
너 그거 뭐 찾아갖고 왔어? 너 친구 할머니가 줬어? 와, 너 일 잘한다고? 어, 거기 앉아서 먹어, 그러면. 거기 앉아서 먹어. 어. 그리고 먹고 집에 가서 코 닦고 잠바 입고 와.
네. 아?
어이, 맛있겠네. 할머니도 먹고 싶다.
도와줘요.
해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 아들. 이거는 돕는 게 아닐 수도 있어, 아들. 응? 어떻게 생각해?
나도 해보지 보는 엄마들.
그래, 알았어. <laughs>
응? 이쪽에 있다!